안녕하세요. 폐업왕 김사장입니다. 갑작스럽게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정말 급합니다. 급해. 이 영상을 오늘 찍은 이유는 제가 정말 갑작스럽게 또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에 가게 되었습니다. 한 반년 전부터 계획이 돼 있었던 거죠. 바빠서 잊고 살았는데 이게 코앞이더라고요, 행사가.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들을 만들어서 포장까지 했는데 지금 집도 좀 정신이 없어요. 전쟁터예요. 아직 이렇게 포장을 못한 귀여운 스티커들도 있습니다. 책상이 좀 정신이 없어서 <laughs> 상품이 전혀 어필이 안 되고 있는데요. 예쁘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예쁘게 찍으려고 했는데 행사가 다음 주인데 제가 아직도 초대권을 못 드렸더라고요. 예, 가실 만한 분들은 이미 얼리 버드도 예약을 하시고 초대권도 구매하시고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마지막까지 혹시 갈지 말지 고민하시는 그런 분들, 예, 여기 들어오세요. 제 생각에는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도 거의 없을 것 같아서 당첨률 100% 좀 예상하고 있거든요. 친구분도 꼬셔가지고 여기 이벤트 참여하셔서 초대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름이잖아요. 부채도 하나 만들었어요. 얼마나 귀엽게요. 10,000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무료로 드리는 부채고요. 이벤트는 일요일 저녁 6시까지만 폼을 받도록 하겠고요. 6시 이후에 바로 당첨자분 뽑아가지고 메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다시 일하러 갈게요, 여러분. 바이!